제가 어떤 감정이고 어떤 생각이고 어떤 마음이고를 저는 다 접어요. 당장 급급한 아이들의 문제들을 해결해주고 아이들을 케어하는 게 저는 이제 너무 이제 급선무니까 나 괜찮아. 뭐 어때? 아이들한테 이렇게 긍정적인 면을 좀 많이 보여주고 아이들이 좀 흡수하게끔 보여주고 싶고 그런 마음이 늘 큰 것 같아요. 예.
근데 지현 씨 이야기를 쭉 들으면서 내가 살짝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긍정으로 내세운 실체는 회피하는 거지. 이거를 제대로 다루지 않으려고 하는 면이 있나. 이거는 긍정이라고 얘기하기 좀 어렵거든요.
아, 회피도 좀 있는 것 같아요. 피곤하니까. 네, 피곤하니까. 힘드니까.
그런데 진짜 편안하고 진짜 아무 일이 없는 게 아니잖아요.
그쵸. 근데 한 번 무너지면 일어나지 못할 것 같아요. 내가 무너지면 다시 나를 추스리고 나한테 용기를 주고 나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게 자신이 없어요. 그러니까 다 괜찮아. 나 괜찮아. 나도 괜찮고 나 좋은 엄마 될 수도 있고 우리 가정 내가 화목하게 할 수 있어. 라는 이제 더 용기만 북돋아 주는 것 같아요.
네. 근데 이거를 100%는 아니지만 문제의 본질을 알고 제대로 알아가고 처리하지 않으면 문제는 더 커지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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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